자, 오늘은 이십일 년 삼월에 삼십팔 번 보겠습니다. 첫 문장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Most beliefs, 대부분의 신념들이네요. 신념에 관한 글인가 봅니다. But not 다 그런 건 아니지만 are open, 열려 있습니다. 어디에? To test of verification. 검증의 테스트, 검증 테스트에 열려 있다. 어떤 신념들은 다 검증의 대상이다. 검증에 열려 있다. 검증 당할 수 있다. 뭐라 봐줬습니다. 신념의 검증에 관한 글인 것 같아요. 그죠? This means that. 자, 이것이 의미하는 내용은 이거네요. Beliefs, 신념들이 can be tested, 테스트 당할 수 있습니다. To see, 뭐 하려고. If, 인지 아닌지 보려고입니다. They are correct or false. 뭐 특별한 설명 필요 없죠. 잘 쓴 문장이네요. Beliefs, 그래서 신념들은 can be verified, 확인될 수 있죠. 어, 아니면 falsified, 부정될 수도 있습니다. With objective criteria. Criteria는 뭐 요항들이죠. 조건 요항들. 네, 그 객관적인 요항들을 가지고 검증 또는 부정될 수 있고요. 근데 그 criteria들이 external, 바깥에 있습니다. To the person. 그 사람한테 바깥에 있다. 그 사람한테 바깥에 있다. 음, 요 문장 좀 설명해 주세요. 갑자기 사람이 나온, 아, 아마 신념을 가진 게 사람이니까 사람이 나오는 건 괜찮은데 그 사람 밖에 있는 뭐 객관적이다라는 말과 통하는 뭐 그런 표현인 것 같은데 발표자들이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고요. 그 다음 there are people, 사람들이 있는데 who believe, 이렇게 믿습니다. The earth is flat and not a sphere. 구형이 아니라 flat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시가 맞나 봅니다. 그죠? Because, 자, 왜냐면 we have objective evidence, 우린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라는 증거? 어떤 증거? Evidence의 내용이 that절이죠. The earth is in fact, 지구는 사실 a sphere, 구형이다라는 어떤 객관적 증거를 가지고 있으니까 the flat earth belief, 그 평평한 지구에 대한 신념은 can be shown, 어떻게 보일 것이다. To be false로 보일 것입니다. 증거가 있으니까 거짓이다 이거고 also 또한 the belief, 그 신념인데요. That it will rain tomorrow, 내일 비 올 거라는 그 신념이 또 있다 칩시다. 자, 그것은 그 신념은 여기 주어죠. Can be tested for truth, 사실로 검증될 것이 될 수 있다. By 뭐함으로써 waiting until tomorrow, 내일까지 계속 기다리면 되죠. And 그리고 seeing, 보면 됩니다. Whether it rains or not. 넘어가죠. However, 하지만 some types of beliefs, 일부 종류의 beliefs, 신념들은 cannot be tested for truth. 검증이 안 된대요. Because, 왜냐면 we cannot get external evidence. 외부의 evidence를 가질 수가 없어서 검증 안 되는 게 있답니다. External, 요 글 안에서 뭐랑 바꿨으면 좋을지 발표자들이 얘기해 주시고요. 증거인데 in our lifetimes, 우리가 살면서 증거를 못 보는. 그렇죠. 내일 비 오는 건 내일까지는 우린 대부분 다 살아있을 거니까 검증되지만 뭐 긴, 먼, 그러니까 먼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예로 나오면 좋겠군요. Such as a belief that the earth will stop spinning on its axis. 자전축을 중심으로 그만 돌기를 그만할 것이다. By the 어느쯤 되면 by the year nineteen 아 nineteen ninety, nineteen ninety 아 잠깐만요. ninety-nine, ninety-nine이죠. 어, or 아니면 that 그리고 that절이 여기 걸리나요? There is life on a planet one hundred million light years away. 아유, 백 그러니까 잠깐만요. 뭐 백 million이니까 어, 엄청 이게 광년 떨어진 뭐 거기에 생명이 존재한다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살아생전에 검증하기 힘들 거다라는 내용이고요. Also 또한 metaphysical beliefs. 어 이게 물리학적 거, 그러니까 물질적인 것 위에니까 형이상학이라고 할까요? 그런 신념들 such as the existence 존재죠 and nature of God 존재와 nature. nature는 여기서 뭐 성질 할까요? of God 뭐 신에 대한 그런 것들 이런 거는 뭐 metaphysical이잖아요. 이런 신념들은 present 뭘 줍니까? Considerable challenges 아주 상당히 많은이죠. 이럴 때 considerable 상당히 많은이죠. challenge들을 줍니다. in 뭐 할 때 in generating evidence evidence를 만들어낼 때 that that절 that절의 내용이 또 evidence인가요? 요거 발표자들이 얘기해 주시고 요 that절 everyone is willing 모두가 기꺼이 to use 사용할 어? 이 that절 evidence와 관계 얘기해 주세요. As a truth criterion. criterion은 criteria의 단수형이죠. 그러니까 진실 조건으로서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네, 그런 증거를 만들어내는데 어려움이 있다 라고 하면서 글이 끝났습니다. 자, 발표자들은 글의 내용을 이거 한 문장 요약이 쉬울까요? 한 문장으로 요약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